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말씀인데요. 열 므나의 비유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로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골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아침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심겨지게 하시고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몇 년 전인가 여기 오기 전에 어떤 현지인 목사님 한 분을 제가 알게 됐어요. 학교에서는 1년 후배 목사님인데 이분이 크게 그 은혜를 받고 교회를 했어요.
거기 처음 시작한 교회가 아마 주민이 한 1200명 정도 되는 아주 조그만 마을에서 했는데 900명을 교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람이죠. 1200명 중에 900명이면 그 동네 사람은 다 그 교회 왔다는 얘기. 나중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제 거기서 나와서 산마르틴이라는 곳에서 이제 사역을 하는데 지금은 한 매달 첫째 날마다 그 집회를 하더라고요. 매달 첫째 날 그 무조건 1일은 집회 날이에요. 근데 주일이건 뭐 어떤 날이건 그날 밤에 집회를 하는데 큰 그 여기 같은 웨어하우스겠죠. 한 10,000명 정도 들어가는 웨어하우스에 한 10,000명이 매달마다 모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영향력 있는 목사님이 되었어요. 이 목사님하고 이렇게 연락을 하는데 며칠 전에 저에게 그 지금 미국을 이렇게 다니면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이제 사진을 보내주더라고요. 어떤 사진이냐면 이제 기적이 일어난 사진들이죠. 뭐 이렇게 저 절름발이가 막 이렇게 지팡이 들고 일어나고, 여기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예전엔 그런 일도 많았어요. 뭐 이빨이 뭐 금이빨 됐다는 얘기, 뭐 이렇게 하나님이 그 이빨 역사하는 것들, 그러니까 좀 신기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다라고 저하고 이렇게 뭐 연락도 하고 그래서 아, 참 대단하다, 하나님 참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왜 오늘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모든 이야기 가운데 배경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오늘 배경이 바로 그런 배경이에요. 자, 여리고에서 지금 두 유명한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바디매오, 그리고 한 사람은 삭개오예요. 자, 여리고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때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제자들은 열광했을 겁니다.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자가 그 자리에서 눈이 떴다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막 난리가 났겠죠. 와, 한 함성과 함께 뭐 예수님에 대한 그 뭐라 그럴까요? 뭐 어마어마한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게다가 삭개오는 그 동네에서 모든 사람이 잘 아는 부자요 세리장인데 이 사람이 순식간에 변화되어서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했다면 그 옆에 있었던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오늘 그 배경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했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한껏 올라간 거죠. 한껏 올라갔어요. 야, 이제 드디어 고생 끝 행복 시작. 우리가 주님 3년 반 쫓아다녔는데 이제 뭔가 이제 우리 손에 잡힐 것 같다. 뭔가 이제 우리 한 자리를 차지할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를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이렇게 전도를 해요. 예수 믿고 축복받자 이렇게 얘기해요. 실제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정말 어둠 속에서 빛으로, 그리고 사단의 종되었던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축복, 그리고 나의 삶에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있어요.
근데 그것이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만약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의 전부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아야 돼요. 그러나 실은 이 땅은 영원한 땅이 아니고요. 우리는 이 땅에 잠시 잠깐 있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보여주어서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에게는 부모님이 뭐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그냥 방실방실 웃어주고요, 잘 먹고 잘 자고 이렇게 잘 놀고 하면 좋아요. 그런데 막상 그 아이들이 학교를 가면은요, 부모는 기대가 달라집니다. 우리 자녀가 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죠. 친구들과 잘 놀았으면 좋겠고 건강하게 정말 잘 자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랄 때 부모는 행복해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결혼도 하고 직장도 뭐 잡고 이제는 뭐 각자 각자 자기의 살 길을 찾을 때 부모님은 좋아해요. 또 좀 더 나이가 더 들면은 이제 부모님을 공경할 때 아마 부모님은 좋아하겠죠. 여러분, 나이대마다 자녀를 향한 기대가 달라지듯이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들을 향한 기대도 점점 더 성숙해가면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끝까지 똑같을 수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뭐 우리 애 잘 되게 해주십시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직장 뭐 잘 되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얘기만 맨날 하다가 진짜 신앙의 핵심은 알지 못한 채 정말 수박 겉핥기만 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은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오늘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시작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시작입니다. 오늘 예루살렘에 올라간다고 얘기할 때는요, 이 이야기는 이 얘기예요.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손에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십자가를 지고 죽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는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시고 난 다음엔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러면 교회가 생겨나고 그리고 교회 시대가 끝나고 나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심판하시겠다는 이야기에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그걸 몰랐습니다. 시작을 끝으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한계예요, 한계예요. 여러분, 우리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갈 때 보면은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일과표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뒤에 탁 뒤건 앞이건 그렇게 막 보통 초등학교는 앞에 붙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뭐가 아니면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붙어서요. 1교시 뭐 산수, 2교시 과학 뭐 이런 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그것만 보면 알아요. 아, 지금 1교시니까 2교시 때는 수학을 하는구나. 그래서 수학책을 피면 돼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몇 시인 줄도 알고요. 그리고 쉬는 시간이 언제인 줄도 알고요. 또 체육 시간이 있는 날에는 체육복을 챙겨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신앙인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는 앞으로 벌어질 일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불쌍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좋은 집에서 떵떵거리고 살고 어마어마한 재산을 굴리고 1등석을 비행기를 타고 어디 훌륭한 좋은 곳을 놀러 간다고 해도 그 사람이 불쌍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사람들은 앞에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알아요. 이제 2교시가 끝나면 3교시가 시작될 거고요. 3교시에는 무슨 과목이 시작되는지 알기 때문에 그걸 준비할 수 있는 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교회 시대를 살 때 어떻게 사느냐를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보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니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이야기는 아주 재밌는 이야기인데요. 당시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헤롯 대왕의 아들이 아켈라우스입니다. 이 아켈라우스라는 왕이 아주 악독한 아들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 아켈라우스가 로마에 가서 자기가 이 분봉왕 유다 이두메 지역 이쪽 지역의 분봉왕이 되기 위해서 이제 로마에 가서 분봉왕에 대한 certificate를 받으러 간 거죠. 근데 뒤에 유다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서 뭐라고 황제에게 사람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우리는 아켈라우스 진짜 싫습니다 하고 그 아켈라우스를 미워했던 사람들이 뒤로 사람을 보낸 거예요. 근데 아켈라우스가 나중에 분봉왕이 돼서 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유대 장로들 박살난 거죠. 왜냐하면 자기를 미워한 사람. 지금 그 이야기가 배경이에요. 자, 오늘 귀인이 왕의 이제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요. 먼 나라로 갈 때 자기의 종 10명을 불러서 한 므나씩, 그 당시에 화폐 단위인데요, 한 므나씩 나눠주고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사를 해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뭉뚱그려서 신앙생활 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정말 분명하게 얘기해 줬어요. 제가 지난주 화요일 날도 성경 공부를 하면서 실은 다시 느낀 것이고, 그 전에 이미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더 들어서 요즘 하나님께 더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신앙생활 하십니까? 하나님이 진짜 나에게 시키신 일이 무엇일까요? 예. 그냥 열심히 예배만 참석하고 열심히 기도 잘하고 열심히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그 일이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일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또다시 있을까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 보자는 거죠.
오늘 예수님이 이 귀인은요, 종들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자, 내가 너에게 한 므나를 나눠줄게. 너희는 나가서 장사를 해라 라고 얘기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종들이라면은요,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나가서 장사하는 일 하면 돼요. 예. 장사라고 얘기할 때는 이윤을 남기는 것이 장사예요. 예. 그러니까 이 한 므나를 투자해서 어떤 일에서 뭐 치킨집을 열든 옷가게를 열든 아니면 뭘 하든 상관없어요. 이것을 통해서 너는 이윤을 남겨라 라는 거예요. 주인이 이윤을 남기라고 한 이유는 뭐 주인의 마음에 있겠죠, 뭔가가. 그러나 분명히 주인은 나에게 이 부분을 설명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아멘이라는 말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어떤 문제냐면 뒤에 사람들이 이 왕위를 받으러 간 귀인을 미워하니까 그 종들도 장사를 할 때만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욕먹지 않는데 뭔가 주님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욕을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야, 내가 왜 괜히 이렇게 욕먹어? 라고 생각하면서 아마 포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멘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자, 근데 문제는요, 귀인이 왕위를 받아갖고 왔어요. 와서 한 사람씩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첫 번째 사람, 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이 대단한 사람이죠. 어떻게 하나로 10개를 남깁니까? 이걸 우리가 보통 몇 프로죠? 1000%의 이윤을 남긴 사람이에요. 여러분, 장사에서 1000%의 이윤을 남긴다는 것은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장사해 보신 사람 알 거예요. 10원을 집어넣었는데 1000원이 나온 겁니다. 100원이 아니라 1000원. 어마어마한 일이죠. 어마어마한 일이죠. 100원이죠. 100원. 1000%는 100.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했겠죠. 그때 칭찬을 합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까 10고을 권세를 가진다 그래요. 두 번째는 와서 한 므나로 다섯을 남겼습니다. 그때 5고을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잘 들어보세요. 처음에 이 종들은 주인이 그 므나를 가지고 장사하라고 할 때 왜 장사를 시켰는지 실은 그 이유까지는 안 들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주님이 나중에 얘기해 주신 거예요. 5므나를 남긴 사람한테는 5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주시고요, 10므나를 남긴 사람은 10고을 다스릴 므나를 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악한 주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인은 너무 좋은 주인이라서 내가 그 주인을 위해서 일한 만큼 나중에 보니까 내 삶이 좋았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세뱃돈을 받으면, 애들이죠. 세뱃돈을 받으면 이 돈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오랜만에 만져본 큰 돈 아닙니까? 그럼 엄마는 꼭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 나한테 맡기라고. 예. 근데 어떤 엄마는 그냥 엄마가 이렇게 다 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엄마는 그 돈을 뭐 통장을 만들어서 준다든가, 뭐 아이들에게 나중에 저축하는. 어떤 엄마는 그 돈으로 또 주식을 사줬다 그러더라. 하여튼 별별 엄마가 다 있겠죠. 뭐 무슨 엄마는 없겠습니까?
나는 분명히 지금 내 세뱃돈을 빼앗긴 것 같은데 엄마가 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통장을 하나 만들어주고 너 세뱃돈 넣은 만큼 엄마가 또 더해줘서 나중에 너에게 줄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엄마가 그 돈으로 너 뭐 갖고 싶어 라고 하면서 진짜 갖고 싶은 거를 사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엄마가 지금 나한테 마치 뺏어가는 것 같고 내가 엄마를 위해서 뭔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힘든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다 나에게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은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 일은 하면 할수록 나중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힙니다. 저는 부자 청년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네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를 쌓으리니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부자가 미워서 그 돈을 다 없애고자 하는 말이 아니라 너 진짜 하늘의 보화가 쌓여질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결단은 본인의 몫입니다. 오늘 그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한 므나를 한 사람이 왔는데요, 이 사람은 수건에 그 므나를 쌓아두었다가 주인한테 그냥 한 므나 쓱 가져온 거예요. 그러면서 말도 참 밉게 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 내가 그래서 당신을 무서워했습니다. 당신은 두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는 것을 거두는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이런 짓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깡패들이 어린아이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앵벌이 시킨다고 얘기하잖아요. 가서 껌도 팔아오게 하고 볼펜도 팔아오게 하고 구두도 닦게 한 다음에 나중에 그 돈 다 자기가 갈취하는 것. 그럼 지금 이 사람이 하나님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좋은 분이십니까? 아니면 진짜 무서워서 내가 이분한테 이 돈을 상납 안 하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마치 나는 나중에 큰일 날 것 같아서 겁이 나가지고 혹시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하고 그냥 어디다가 숨겨두고 나중에 가져오는 그런 사람인가요? 오늘 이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한 가지예요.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들었어요. 말씀은 듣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듣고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의 마지막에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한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 같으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 짓는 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 행하는 사람도 집을 짓는 것이고요, 듣기만 하는 사람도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듣기만 한 사람들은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창수가 나면 그 집은 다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신앙이 있다고 분명히 생각한 사람들이 어느 날 완전히 신앙이 무너져 버려서 교회도 안 나와 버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나 예수 안 믿을래 이럴 거면. 이런 사람들은 듣기만 한 사람이에요. 근데 듣고 행한 사람이 있어요. 오늘 주님이 사랑하라 그랬으니까 사랑해야지. 오늘 주님이 참으라 그랬으니까 참아야지. 오늘 주님이 복음을 전하라 그랬으니까 복음을 전해야지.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씩 순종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단순히 들은 사람이 아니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집을 든든한 반석 위에 지은 거예요. 그렇게 행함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 되어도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바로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신앙은 듣고 행하는 신앙인가? 나의 신앙은 듣고 내 마음대로 사는 신앙인가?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듣고 행한 자에게 주는 축복이 열문화가 아니라 밑에 하나님 나라의 아주 중요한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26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6절이요. 26절 시작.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자, 이 말은요, 열 므나를 가진 사람에게 나머지 그 한 므나도 하나님 이 주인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종들이 얘기하는, 아 주인님, 아 저 사람 벌써 10개가 있는데 왜 하나를 더 줍니까? 작은 사람한테 줘야죠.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우리가 생각하는 공평하다는 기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공산주의식 공평이에요. 일을 한 사람이든 일을 안 한 사람이든 다 월급은 똑같이 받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도둑놈 심보를 가진 사람들이죠. 제가 말하는 이 공평이란 건 어떤 것이냐면요, 열심히 수고해서 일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을 주시고요, 열심히 수고하지 않고 정말 어찌어찌 하든지 간에 우리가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하는 그렇게 산 사람은 그에 합당한 영광을 주시겠죠. 그것이 당연히 공평한 거 아닙니까? 제가 텃밭을 키워보니까 똑같더라고요. 어느 분 집을 가면 이건 텃밭이 아니에요. 거의 밭을 농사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얼마나 잘 하시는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집사님, 이렇게 텃밭이 어떻게 이렇게 자랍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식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랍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뜻이죠? 손을 더 간 만큼 잘 자란다는 거예요. 예. 나는 밭에 씨를 뿌려놓고 보지도 않고 물도 잘 주지도 않고 깜빡 잊고 이런 사람과 매일매일 농부가 발자국을 하면서 거길 또 잡초도 뽑아주고 거름도 주고 물도 제때제때 주고 한 사람과는 천지차이죠. 그 밭에서 나오는 소출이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공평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마치 교회에서요 이렇게 얘기해요. 아, 저 사람은 일도 하나도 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것 같고 나는 정말 죽어라 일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렇게 사람들한테 힘들고 어려울까? 여러분, 이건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가운데 갚으십니다. 그걸 아셔야죠. 얼만큼 갚으실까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갚으시고요. 무릇 있는 자는 더 주시고요. 없는 사람은 있는 것도 빼앗긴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전혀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을 행하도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예. 여러분, 이게 하나님 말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험을 받는 많은 경우가 뭐예요? 하나님이 알아주지 못한다는 것, 그것 때문에 시험을 받을 수도 있고요. 사람한테 상처받는 것 때문에 시험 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어리석은 일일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이제 완전한 심판이 시작돼요. 나의 왕됨을 원하지 않던 저 원수들은 이로 끌어내라. 내가 저들을 내 앞에서 죽이리라. 심판의 메시지. 주님의 재림은 심판이에요. 학기 중간에 공부 안 하고 노는 거 별 상관없습니다. 학기 말 고사가 있으니까 그 고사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학기 말 고사를 준비한 친구는 아마 좋은 점수를 받을 거고요. 학기 말 고사 전까지 열심히 논 친구는 학기 말 고사 때 마지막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겐 두 가지예요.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 칭찬받는 사람이 될든지, 아니면 내 마음대로 살면서 마지막 날에 오늘 심판, 마지막 날에 오늘 이 악한 종처럼 자기 멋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다가 당하는 그런 모습이 있지. 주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우리의 인생입니다. 제가 요즘 기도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너무 감사해요. 그냥 감사해요. 그냥 감사해요. 다른 것도 없어요. 그냥 감사해요. 저에게 며칠 전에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내가 중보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될래? 아니면 너는 다른 사람의 중보 기도를 받는 사람이 될래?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둘 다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중보 기도를 받는 사람 진짜 행복하죠. 근데 누군가를 중보해 주는 사람은 더 행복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문제 가운데 있는 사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기도를 해줘도 그 힘듦 가운데 겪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중보해 준 사람은 누군가의 힘듦에 동참하긴 하죠. 그냥 자기는 그 힘듦이 아니잖아요, 실은.
아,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받는 사람이 아니라 전하는 사람이 됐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게 감사하고, 나의 삶은 이미 하나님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문제 생각하시면서요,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